자, 오늘 아침 조조 영화로 존 윅 그 두 번째 이야기, 존 윅 리로드를 보고 왔습니다. 아, 그런데 커뮤니티 반응이나 주변에 물어봐도 존 윅 투가 재미가 없었다 하는 의견들이 좀 있더라고요. 흔히들 전작을 뛰어넘는 속편은 없다라고 하듯이 이 영화에 대한 평가도 그런 것 같아요. 아, 개봉한 지 벌써 꽤 되었는데 존 윅 투에 대한 리뷰를 유튜브에서 찾아보기 힘든 것만 보더라도 존 윅 투는 일 편에 비해서 큰 반응을 이끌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존 윅 투, 어떤 내용이길래 국내 관객들의 반응이 차가울까요? 주인공 존 윅은 킬러 업계에서 너무나 은퇴하고 싶은 전설의 킬러입니다. 그런데 도대체가 어떻게 된 건지 은퇴를 하려면 청부살인을 해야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상부상조하는 우리 조상들의 아름다운 미풍양속인 품앗이가 냉혹한 킬러의 세계에서 깨져서는 안 될 절대적인 법칙이었을 줄이야. 한국인보다도 지나치게 정이 많은 프로킬러들의 미풍양속 때문에 존 윅은 어쩔 수 없이 은퇴를 위해 마지막 암살에 나섭니다. 과연 존 윅은 마지막 암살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무사히 은퇴할 수 있을까요? 존 윅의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극장에 가서 확인해주세요.
이토록 깊은 꿈이 넌 처음일걸.
영화가 끝나면 저는 항상 극장을 같이 나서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이 영화를 어떻게 봤나 궁금해서요. 오늘 제 앞줄에 앉아 계셨던 여성분은 영화가 끝나고 나가시면서 아니, 존 윅은 차에 그렇게 부딪혀도 왜 안 죽어? 라고 하셨습니다. 진짜 영화 러닝타임 동안 존 윅은 거의 열 번 정도 달리는 자동차와 충돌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 윅은 잠깐 아파하다가 순식간에 적들을 물리칩니다. 오늘 일산 씨지브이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존 윅 투 제이열에서 보신 여성분, 존 윅이 왜 차에 그렇게 부딪히고도 안 죽냐고 하셨죠? 간단합니다. 존 윅은 그냥 액션 영화가 아니라 슈퍼히어로물이니까요. 아이언맨이 하늘을 날아다니고 슈퍼맨과 배트맨이 맞짱을 뜨는 히어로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현실성을 따지진 않잖아요. 존 윅 시리즈도 키아누 리브스가 망토와 쫄쫄이만 입지 않았을 뿐이지 실상은 슈퍼히어로 무비입니다. 혈혈단신으로 실력 있는 킬러들과 조직들을 몰살시키는 존 윅이 너무 비현실적이라고 생각되지만 사실 존 윅은 캡틴 아메리카나 토르, 헐크와 동급이었던 거죠. 뭐 그렇게 생각한다면 존 윅이 그렇게 여러 번 차에 치이고 총알을 맞고 칼빵을 맞더라도 계속 싸울 수 있는 것을 충분히 납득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영화 존 윅이 슈퍼히어로물이라는 증거가 또 있습니다. 바로 영화의 제목 존 윅 그 자체입니다. 모든 슈퍼히어로 무비의 제목은 그 히어로를 칭하는 이름이잖아요. 이 영화의 제목 존 윅 역시 이 영화의 주인공인 전설의 킬러 존 윅의 이름입니다. 이렇듯 명백한 증거가 있으니 혹여나 존 윅 투 보러 갈 계획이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존 윅은 슈퍼히어로물이라고 생각하고 봐주세요. 그래야 자연스럽게 납득됩니다. 아, 그리고 이런 존 윅같이 엄청난 놈을 악당들이 화나게 해서 미쳐 날뛰게 하는 영화들을 저는 흑염룡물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흑염룡물의 깨알 재미는 바로 네가 들은 존 윅 이야기는 최대한 많이 순화된 거야 라던지, 아, 존 윅 다시 복귀한 거야? 이런 이런 또 피바람이 불겠군 같은 대사와 같이 <laughs> 깨어난 흑염룡의 주변 사람들이 쪼는 맛입니다. 제가 이런 잠자는 흑염룡을 깨우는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저 가만히 있는 주인공을 괴롭히는 주변 모두를 조지는 영화이다 보니 주변 상황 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때 주인공의 스스로를 이입하고 보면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기 때문입니다. 직장이나 학교, 사회생활 등으로 스트레스 받고 계신 분이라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편하게 스트레스 푼다고 생각하시고 관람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일 편을 안 봤는데 어떡하죠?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영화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스쳐가는 악당이 일 편의 내용을 단 십 초 만에 빠르게 요약해주니까요. 그 내용만 듣고 존 윅이 진짜 어마무시한 전설의 킬러였고 강아지와 자동차 때문에 조직 하나를 몰살했다는 것만 아셔도 영화 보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역시 존 윅 하면 액션 이야기를 빠뜨릴 수 없는데요. 근래의 액션 영화들이 빠르고 화려한 손동작 기술인 칼리나 영춘권의 트래핑 혼합 액션을 선보였다면 존 윅은 주짓수를 베이스로 하는 액션을 보여줍니다. 이는 존 윅 원부터 이어진 작품의 주요 특징인데요. 치고박는 액션 영화에서 타격기가 아닌 유술기, 주짓수로 정말 이렇게까지 스타일리시한 액션이 가능하다는 게 놀라울 따름입니다. 트래핑 위주의 액션은 빠르게 손동작의 합을 초근접거리에서 서로 주고받기 때문에 액션의 전체를 잡기보다는 팔을 클로즈업해서 잡는다던가 그 속도감을 위해 짧은 시간 동안 여러 개의 컷으로 나누는 방법 등의 연출적 편법들이 있는 반면 주짓수의 경우 동작 하나하나가 큰데다 직접 걸고 넘어뜨리는 기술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그 역동성을 살리기 위해서는 한 화면에 액션을 통으로 담아야 합니다.
때문에 동작 하나하나에도 더 신경 써야 하고 무엇보다 대역을 쓰기 힘들죠. 존 윅 투에서는 존 윅 원보다도 더 다양한 주짓수 액션을 보여줍니다. 본 시리즈가 나오고서부터 칼리식의 트래핑 액션이 유행하게 된 것처럼 보다 더 새로운 것을 갈망하는 관객들을 충족시켜주기 위해 앞으로 많은 영화들에서 존 윅에서 선보인 주짓수 액션 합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존 윅의 사격 자세는 중심축 유지 자세, 일명 씨에이알의 완벽한 교본 그 자체입니다. 중심축 유지 자세는 영화상에서 존 윅이 총을 드는 방법으로 사십오 도가량 옆으로 총을 기울여서 드는 자세를 말합니다. 좁은 실내에서 빠른 반응성과 자세 변환, 그리고 총으로 직접 적을 가격하기 쉬운 테크닉으로 이 중심축 유지 자세에 관해서는 추후에 업로드할 야똥, 존 윅이 총을 기울여서 쏘는 이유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몰랐는데 실제로 영화에서 존 윅이 재장전하는 타이밍이 딱 그 총에 들어가는 총 장탄수와 일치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부분까지는 정말 아는 사람들에게만 보이는 부분이라 밀리터리나 택티컬 쪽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이런 디테일에 감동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알면 알수록 재밌는 영화가 바로 존 윅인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이 가능한 이유는 존 윅을 만든 감독이 헐리우드에서 수많은 스턴트와 액션을 coordinate한 차드 스타헬스키 감독이기 때문입니다. 모름지기 액션 영화를 보면 그래도 가장 강렬하게 기억에 남는 액션 장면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정작 존 윅 투를 보고 딱히 기억에 남는 액션 장면이 없었습니다. 액션 영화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액션은 그 영화에서 그 장면이 가장 임팩트가 있었기 때문이잖아요. 그런데 존 윅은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강강강강식의 임팩트라 진짜 존 윅 투 하면 딱 이 장면이다! 라고 할 만한 게 떠오르지 않습니다. 저는 이 점이 단점이라면 충분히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걸 반대로 장점이라고 한다면 쉼없이 이어지는 박진감 넘치는 액션이라고 하겠지만 아, 확실히 완급 조절 면에서는 실패했다고 보여집니다. 솔직히 존 윅이 정말 훌륭한 영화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지금 당신이 정말 주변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오늘 당장 영화 한 편은 꼭 봐야 한다 라고 하시면 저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이 영화를 추천하겠습니다.
자, 소드아트 온라인에 이어서 이렇게 영화 관람 후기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앞으로는 이렇게 조조영화라는 이름으로 쭉 영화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 조조영화는 말 그대로 제가 보고 온 조조영화를 리뷰하는 컨텐츠니까요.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채널을 통해 제가 볼 조조영화의 상영극장과 일시도 미리 공지할 예정이니까요. 저와 함께 조조영화 한 편 보고 이야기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조조영화의 민호타우루스였습니다.
We can fly, we can touch the sky, we can soar right up and spread our wings to fly. Reach here that is the cloudy and the sky. We can live our dreams all day and night. We can fly, yeah, we can.